많이 많이 와줬으면 좋겠구만. 다들 1분 남았다. 1분 남았다. 어떡해. 카운트를 안 키시네. 킬려 했는데 안돼. 생축. 아, 감사합니다. 생일 축하해 나 자신. 나 축하해 나 자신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다들 생선물로 <laughs> 죽빵 드릴게요. 아, 필요 없어요. <laughs> 죽빵은 필요 없습니다. 요새 체인소맨 다시 보고 있는데 재밌더라. 이놈 사심 채우네. <laughs> 오늘은 내 생일이니까 내 마음대로 해야지. 어쨌든 감사합니다. 언제나 생일 축하는 게임 광고에서만 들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한테 생일 축하를 받으니까 정말 인생 잘 살았다. 인생을 정말 <laughs> 여기서 받는 게 근데 인생을 잘 산 건지 솔직히 모르겠긴 하거든요.
여기서 받는 게 근데 인생을 잘 산 건지 솔직히 모르겠긴 하거든.
어쨌든 감사합니다. 아, 생일. 근데 크면서 느끼는 건데 생일이 약간 어릴 때는 분명 특별해가지고 진짜 가슴이 두근거리고 그랬거든요. 근데 크면 클수록 뭔가 가슴 두근거리는 게 없어지고 그냥 쉬는 날이라서 좋아. 왜냐면 제 생일은 언제나 쉬는 날이기 때문에 생일이라서 특별한 것보다는 그냥 쉬는 날이라서 좋은 것 빼고는 없는 것 같아요, 요새는 진짜. 아, 어떡하냐. 내 생일의 특별성이 없어지고 있어요. 오늘은 한글날입니다. 영어 쓰지 마십시오. 오늘 한글날 말고 제 생일인데요? 뭔 소리 하시는 거죠 지금? 아니 <laughs> 님들아, 오늘 한글날이기 전에 제 생일이라니까요. 25분 되면은 한번 외래어 안 쓰기 해보겠습니다. 25분. 오케이. 아, 으이씨. 다시 다시. 아니 다시 다시 다시. 투칠분 사용하라니까. 아씨. 아, 쉽지 않네 이거. 일단 10분 동안 한번 한글 안 쓰기 해보려고요. 아, 한글 안 쓰기래. 뭔 소리야. 외래어 안 쓰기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전. 나 도전 외쳤다. 해봅시다. 아니 <laughs> 한글 안 쓰기가 아니고 한글날인데 한글을 안 쓰면 어떡합니까? 리버스 한글날이야? 까. 아, 미치겠다. 아, 나 진짜 지능이 진짜 됐어 됐어. 때려쳐 때려쳐. 어차피 3분 남았는데 뭘 다시 try 하고 그냥. 생일 너무 오! 아니 네오 형님, 아니 그 알았어. 그 참 뭐라 해야 되지. 감사드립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. 어떻게 뭐 생일까지 왔네요 방송이. 그래도 아니 안 울어. <laughs> 아니 안 울어. 예, 정말 생일까지 해서 솔직히 방송이 나는 아니, 진짜 생일까지 올 줄 몰랐거든. 근데 이렇게 생일까지 오는 거 보면은 앞으로 한 2년은 더 할 수 있지 않을까. 예, 모두 잘 자시고요. 예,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그럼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모두들 빠이빠이.